반갑습니다. 뒷담화 전문 유튜버 열여덟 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엔피씨 조점장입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 생방송 채팅이나 댓글로 받았던 여러가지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몇 가지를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예전에도 비슷한 영상을 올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 채널 영상 썸네일들을 보면 하나같이 다 고만고만해서 영상을 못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새해도 됐고 하니까 제가 예전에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것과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새로 받았던 질문들을 좀 추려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이런저런 진상 손님이 있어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한방 매기고 싶어요. 이런 식의 댓글을 많이 봐요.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영상이나 글 중에 진상 참교육, 멍교육 이런 걸 보면 물론 보는 내가 다 시원하고 후련하죠. 속이 시원하고 후련한 것도 있지만 그런 참교육은 보통 쉽게 못하는 대응이에요. 세상에는 또라이가 많습니다. 진상이 괜히 진상이겠어요? 항상 말과 행동이 우리들 상식 바뀌니까 진상이죠. 다치면 깽값 두둑히 받으니까 이득이긴 한데 여튼 몸 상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되도록이면 내내 제가 등신입니다 하면서 빨리 보내는 게 상책입니다. 예전에 제가 미쳐 날뛸 때는 미러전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렇게 대응하면 그날 밤에는 꿀잠을 잘 수 있어도 결국 좋은 거 하나 없더라고요. 일만 뒤지게 커져서 스트레스만 쌓이고 귀찮아집니다. 게다가 진짜 또라이를 만나면 정말 답이 없어요. 말 그대로 재수없게 똥 밟은 거예요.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소심한 복수가 있잖아요. 뭐 나갈 때 인사 안 하기, 못 알아듣는 척 하면서 답답함을 자아내기, 잔돈 줄 때 개 꼬질꼬질한 걸로, 어? 기능 상실한 제일 쓰레기 같은 걸로 다 뒤져가는 걸로 주기, 뭐 이런 걸로 만족합시다. 두 번째는 씨유, 지에스, 이마트 이십사 같은 프랜차이즈 편의점을 차리고 싶어요. 이게 꿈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도 많이 받았어요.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지만 굳이 하고 싶으시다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상권과 돈, 그리고 건강한 신체만 있으면 됩니다. 몸만 들어가시면 돼요. 교육이나 뭐 이런 나머지는 저 쟤네가 알아서 해줘요. 세 번째는 시제 확인. 시제가 정말 신기할 정도로 매일같이 안 맞는다. 본인한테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그럼 그만큼 실수가 많다는 소리니까 귀찮더라도 현금 계산할 때마다 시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신을 한순간도 믿지 마세요. 네 번째, 편의점에서 공부나 게임을 해도 될까요? 저는 알바생들한테 할 일 다 하고 손님 응대만 잘하면 뭐든 해도 된다고 해요. 하지만 폰도 만지면 안 되는 매장도 있거든요. 누군 착하고 누군 나쁘다라기보다 이건 점주마다 생각하는 기준, 뭐 운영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보다 그 편의점 점주님한테 여쭤보시는 게 좋겠죠. 만약 내가 된다고 해서 게임했다가 그 점주님한테 혼나면 나한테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다섯 번째, 폐기를 먹어도 될까요? 제 매장 같은 경우는 버리기 귀찮으니까 제발 먹어줘 뭐 이런 느낌인데 먹지 못하게 하는 점주님도 많이 계세요. 폐기도 편의점 점주의 재산이라 이것 또한 누군 착하고 누군 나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분만의 어떤 사정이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이것 또한 매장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보단 그 편의점 점주님한테 직접 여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다른 타임 알바생이 일을 안 해요. 전 타임 알바생이 일을 안 해서 혼자 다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런 경우에 말 안 하면 더 하네요. 그냥 그러려니 하다 보면 매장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당연해집니다. 혼자 끙끙 앓면서 열심히 일해봤자 알아주는 사람 하나 없어요. 심지어 열심히 필요 이상으로 걸레질을 해도 냄새가 난다고 걸레 안 빨았냐면서 잔소리 듣는 경우도 있죠. 때려치고 싶게. 여튼 점주도 지금 매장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자세히는 몰라요. 그냥 본인 매장이 무난하게만 흘러가면 되는 거야. 다른 알바생이 일을 안 하면 점주님한테 한번 말씀해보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점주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어차피 똑같이 돈 받는 거 미러전이죠. 그 전타임 알바생만큼만 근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짜증나서 못 참겠다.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야겠죠. 그냥 때려치는 수밖에 없어요. 돈 몇 푼 벌려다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수명 깎이면 안 되니까요. 일곱 번째, 미성년자도 편의점 알바를 할 수 있나요? 미성년자도 가능합니다. 근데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손님들이 막대하는 경우도 있고 술, 담배 쪽으로 우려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미성년자를 알바생으로 뽑는 매장이 많진 않아요. 알바 지원자가 많다면 밀리고 밀려서 더더욱 안 뽑히겠죠. 여덟 번째는 가끔 저한테 일이 하기 싫고 귀찮다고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돈은 벌어야겠고 일은 하기 싫고. 그중에 저번 생방송에서 담배 재고 파악은 귀찮아서 하기 싫다, 뭐 어떻게 안 하는 방법 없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제 마음을 필터 없이 그대로 표현했다가 굉장히 상처를 받으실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렸는데 정말 하기 싫으면 때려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로 좋은 거죠. 지금 귀찮아하시는 그 일보다 더한 일도 열심히 할 분들 정말 많아요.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그만두고 싶은데 죄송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이러면 더 안 돼요. 죄송할 필요 없어요. 죄송해서 말 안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만두겠다고 하면 다음 알바생을 구할 시간이 없거든요. 일찍 말씀드리는 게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한 달 전부터 나 때려칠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열 번째, 어미새 손님 대처 방법. 어미새 손님이 오셨을 때 유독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미새 손님이란 카운터에 상품을 여러 번 갖다 놓은 손님을 어미새 손님이라고 하죠. 매장에 어미새 손님 한 분만 계실 땐 괜찮아요. 하지만 다른 손님이 계실 땐 난감하거든요. 다른 손님의 상품을 카운터에 올려놓을 수가 없죠. 같이 올려놓으면 또 괜히 헷갈려. 어미새 손님이 상품을 갖다 놔도 바로바로 스캔하지 마시고 따로 어미새 손님 안에 둥지를 만들어 드리세요. 뭐 말이 둥지지 그냥 어디 구석에다가 몰아넣으시면 되겠. 저는 어미새 손님 오시면 바코드 안 찍어요. 급할 거 없어요. 마지막에 몰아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편의점 알바생이 가장 자주 하는 질문 몇 가지를 말씀드려봤어요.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어, 이거 파이팅 오랜만이요. 어, 그럼 안녕.